약해졌는데. 그래서
튀김 1,000만 원어치 달라고 한 사람 있었는데 사장님이 지금 그 기회를 놓치셨네.
해가 됐다. 그래 3만 원 복잡해. 그 많이 주라고 복잡해. 아이고 3만 원씩 살라면 나는
아니 1,000만 원어치, 1,000만 원어치.
기술이 없어갖고 늘 못 사.
농담입니다, 사장님.
<laughs>
이 사람 3만 원이면 그 사람 큰 돈이잖아.
아니 1,000만 원어치, 1,000만 원어치. 사장님 없는 김에 농담이나 하려고.
이 앞에 도너스 가게 아저씨가 여기로 들어오든지 하면 좋을 건데.
예. 그래, 오늘 또 아까 이거 지나간 거 맹기지? 이거 뭘 일 있는가 생각. 떠났어, 아저씨.
일을 쉬면 좋긴 좋아도 그게 하루 이틀이지 한 달 쉬면은 못 쉬어요.
계속 놀라면 그것도 진절이라. 피곤해갖고 하루 이틀 쉰 거는 그거는 그냥 넘어간디. 일이 없든가 뭐 수가 있어갖고 놀아봐. 지겹지, 지겨워.
일이 재밌어요. 일하는 게.
참 피곤해도 일을 댕겨야지.
손님이랑 이제 농담하고 얘기하고 이런 것도 재밌어요. 못 쉬어요.
56만 원 하고 그래가지고 만들기나 하겠어. 걔네들이 그 머리에 박지한이가 나보고 하려고 둘이 이제 장난 쳐놓은 거야 지금. 지가 A3이라는 뭔지 A3이 모르는데.
강생 봤는가?
예?
강생 봤어?
박지한 박지한이가 장난 쳐놓으니까.
강생? 영감? 오늘 안 보였어. 자전거 안 왔어. 예. 그냥 오늘 한번 여기 틀린지 안 와. 날이 춥겠구나.
그러니까 두 시간 진짜. 지난번에 봐봐 2시간에
바람이 불게 옷이 막 그러는 게 날아가 보구만. 그 양반이 날이 추운 게 안 오신 갖고만 안 오시네.
그럼 그렇게 제가 56만 원 넣었어요. 그렇게 이야기하겠어?
자전거 타고 오면 썰렁한 게 이런 날은. 예.
저 산다 박지한이한테 하라고 진짜. 콧구멍 다 바뀌어버려 진짜.
이것저것 못 마시니까. 파워를 지가 뭐 엑셀레이터가 할 수 있다 해가지고 막 그렇게 말했잖아. 그리고 잘만 내려와? 파워가?
바람 세기는 진짜 옛날에 74년도에 대구에서 장사할 때 저 경산을 갔다 오는데 자전거 타고 오는데 바람이 얼마나 봄바람이 세 붙는가. 한 1km를 끌고 오는데 한 2시간이 걸렸어. 2시간. 올 수가 없어요. 자전 어깨를 탁 대고 끌어도 안 가. 얼마나 바람이 세 분가.
떡볶이 먹어.
뭐 1인분들에
2인분
아, 이름은 좋아, 이름은.
2인분은 많고 <laughs> 1인분 잡숴보고.
아니 가면서 먹으면 돼.
아, 이거 여기서 아, 1인분 많다니까.
아, 이름만 하죠, 이름만.
튀김 섞어서 예. 잡숴보고 적으면 더 잡숴요.
이거대로 먹는 거예요?
예. 큰 놈으로 골라 잡숴. 참 그때 바람 세더만 얼마나 바람 셌어. 고모들 경산 고모들이 사과밭이 많은데 지금은 다 이제 빌딩 숲이 돼버렸더만.
그래.
그 왜 전라도 사람이 왜 거기까지 가셨어? 경상도까지.
아, 형님이 저기 서울에서 대리점을 내갖고
1인분이 그렇게 많아요?
1인분, 요거 1인분이 2인분 하면 한 사발은 지고 가야 돼. <laughs> 뭐 젓가락 꼬챙이 연장 두 가지 있어요. 예. <clears throat> 확실히 대구에는 전라도 사람이 별로 없어. 근데 해남 사람이 어제 김원순이라고 영감이 대구 남산동에 거기서 집을 사갖고 거기 살고 있더만.
올려주나?
그 당시도. 그래갖고 또 지금 이제 조카인가 누구를 데려다가 거기서 이제 전방을 하고 이제 아래
아, 국물 좀 맛있게 커봐라.
그 저기 있어요. 저기요. 예. 그래갖고 그런 사람들도 이제 같이 장사도 하고.
그 옆에 컵, 새 컵 하나 있잖아요.
아니야, 이제 뺐어, 빼. 내 더불어 이제 뺐어, 놔둬 버려.
컵을 못 찾으신 것 같아요.
어? 아, 그렇게 별로.
해남 사람이 또 이제 미키제거라고 부산에 미키제거를 대리점을 내갖고 해남 사람이 젊은 놈들 2명 데리고 가고 거기서 장사를 하고 있더만. 대구에서.
그래, 말 그때는 나 맛있어.
하나 드시려고?
최저사 뭐라 그래?
응?
최저사는 뭐라 그래?
사회공사가 그렇게 됐다고 했대. 전화번호.
얼마야?
500원이야. 에헤이.
갑자기 어렸대?
어?
갑자기 어렸대?
아니, 그 사장이 그러더라니까. 사회공사가 누구냐고. 만렙이 어디냐고 물어보더라. 내가 그거 뭐 들어온 모니터들은 가격이 싸고 비싸고 떠나서 딱 정해져 있어. 내 밑으로 못 팔게 돼 있어. 팔고 하면 난리 나버려. 그걸 다 알아보라고 내가. 어디 얼마에 들어갔다. 나보다 싸게 들어갔다. 가격이.
그래, 말도 안 되는 사람 알지, 그도. 그가. 저기 뭐야, 최저사람.
알지? 내 금액을 보고 싸서 전화를 한 거대.
근데 던졌어?
인기 모니터를 아침에 물어보더라고.
이 서면댁이야.
내가 이거더라고.
여기 서면 말하는 거죠.
예. 순천 서면. 여기 어떤 사람들은 부산 서면이요.
음.
그런 사람도 있어. <laughs> 남면은 저런 댕겨보면 남면은 많은데 서면은 별로 없어. 남면은 막 여기는 담양남면도 있고 화순남면도 있고 뭐 어디 남면도 있고 남면은 많더만 남면.
남면, 동면, 북면 맞죠?
예. <laughs>
여기 와룡해변 있잖아요. 와온해변.
와온.
와온.
네, 와온해변.
예.
거기는 원래 예천이었죠. 원래 행정구역이.
음.
알겠어요?
와온, 여기 순천이 아니었구만.
어, 해룡면 아니 해룡면.
아니, 해령면.
예.
멀잖아, 거기는.
해령면이었는데 그쪽 부근이 이게 많이 여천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 쪽은 순천이 여천이 가져가고 어디는 여수가 가져가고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래갖고 반드시 맨날 한번 없지.
예.
지금 거기 보니까 야자만 쪽은 개발 많이 하고 있대요.
여자만.
여자만.
예.
거기 오면 이제 관광이 좀 늘어나겠더만.
저 고흥에서 그 여수 쪽으로 다리를 놓고 있는데 그 다리에 가다 보면 중간에 가다 보면 여기서부터는 여수시입니다 그래 이제 다리 위에서. <laughs> 그래가지고 보니까 계속 공사를 해나가. 아, 저기 고흥 우주단지 있는데 그쪽으로 나가면 그 다리가 계속 그쪽으로 그 우주단지는 저쪽에가 있고 거기서 지나서 저쪽으로 나가면 거기 막 정점까지 가봤는데 공사 한참 어두만 다리 공사지만 어마어마해. 그 인공위성 그 뭐 쏘아 올리는 거 그 길이 아주 물자. 근데 야, 막 공사를 하더만 이제 확장 공사를 해 이제. 그 고개 넘어간 뒤 한 군데는 운전이 잘 안 돼요. 얼마나 열거 열거 생겨갖고 길이.
음.
그래갖고는 그래서 그런 데를 냄건 차들이 큰 차들이 댕긴 거 보면 참 깜찍이는 요렇게 깜찍이가 요렇게 생겨갖고는 아, 길 참. 그 다리 한 군데는 또 저기 중간에 끝날 무렵에 가면은 60으로 가도 막 차가 흔들려. 이상하더만 다리가 깜짝 놀래야 있더라.
저기 하나만 더 먹어야 돼.
막 밀린다 이게 차가 그냥 60으로 가도.
다 먹어. 응? 배불러? 2분에서 큰일 날 뻔했다.
이분은 한 사발이 지고 가야 된다. 지고 가. <laughs> 싸갖고. 이게 모르는 사람들은 무조건 와갖고 막 저런 데 이렇게 떡볶이 집이자 저기 가게 그런 데는 진짜 작게 준 것 같구만. 학생들은 됐어. 이거 오면 둘이 오면 이제 한 사발 주면 막 소리 지르고 난리가 아니에요. 근데 떡볶이 집에 그런 데 가면은 전문점인가 뭐 그런 데 가면 혼자 가도 한 5, 6천 원은 또 먹어야 그냥 먹은 것 같다 가네.
아이고야.
다른 거 좋죠.
여사장님이 저녁에 한 몇 시쯤에 나오셔요?
3시부터 아줌마가 나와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아줌마는 끝날 때까지 해. 이제 나는 이제 들어가갖고 점심을 먹고 쉬었다가 11시 반이나 되면 또 치우러 나와갖고 이제 같이 치워갖고 들어가 이제.
어, 어,
이것도 복잡해 이것도. <laughs>
그렇구만.
내 오피스가 얼마예요? 튀김 몇 개 먹었어? 두 개, 오뎅. 오뎅 4개, 튀김.
오뎅이 4개.
저 2개, 저기 2개. 그 다음에 튀김이 얘가 3개, 2개, 5개.
예. 5개.
그리고 이거 2,000원?
7,000원.
그것밖에 안 해요?
예. 한 개씩, 한 개만 서비스.
짧은 시간에 엄청 드셨네.
에?
<laughs> 짧은 시간에 엄청 드셨어.
예.
어떻게 이렇게 많이 드셨대요? 와.
모르겠어요?
시장하시면 속도가 빨라.
아,
시장하면.
더 많이 드십시오.
예. 시장하면 속도가 빠르고. 나도 그래, 그냥 드실라면 드시고 안 해. 열 쓸어줘 그러면. 아, 나도 그대로 줘, 그대로.
나가 가져가게.
가져가. 그래. 예, 내가 해드릴게.
가져가게.
묶어줄게.
아니, 가져가.
묶어줘. 그대로 들고 가. 알아서 하세요, 이제. 요거는 날아간 게, 아이고다. 요거는 날아간 게 치워버려야 돼. 제일로 무거운 거 돼갖고 바람이 불면 막 저 날아가 버려.
어머니한테 대전 사람 왔다 갔다고 좀.
대전? 대전 수왔수?
아, 이제 순천 살아야죠.
나도 옛날에 대전 좀 있어봤, 짧게 있어봤는데, 삼성동에서.
삼성동에서 대전역 앞에.
예. 그 문창동이고, 그거는 대전역은 문창동.
문창동은 우리 아버지가 레코드 가게 했었는데. 아, 사장님 잘 먹고 갑니다.
그대로 들고 가면 보기가 안 좋아.
아니, 아니에요.
이걸 줘, 내가 여기다 담아줄게. 여기다 담아. 이리 와. 에이, 이래가 뭐지, 어디 거리를. <laughs> 이래가지고 이제 살짝 묶어서 꼬챙이 하나 넣고 그래갖고 갖고 가.
아니, 내가 1,000원어치 더 먹으려다가
안 돼.
남자 주머니에 1,000원은 있어야죠. 남자 주머니에 1,000원 있어야 돼서 내가 1,000원을 안 썼어.
이거 하나만 넣어놔.
예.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는 손가락으로 못 묶어. 그게 이걸 한 연장을 넣어놔야 돼.
<laughs> 아하하하.
아하하하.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
아.